반갑습니다. 카타쿠입니다. 오늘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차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쉐보레의 대형 SUV 트래버스 풀체인지 모델입니다. 트래버스 풀체인지 모델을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귀를 의심할 만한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바로 쉐보레 트래버스 풀체인지 모델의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가 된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대박이죠? 대형 에스유브이에 하이브리드를 품은 차량이라면 국내에서도 꽤나 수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국산 대형 SUV 중에 하이브리드를 품은 차량은 없으니까요. 트래버스 풀체인지 디자인부터 보시겠습니다. 디자인은 정말 대박입니다. 정말 포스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디자인은 불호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쉐보레 타호와 상당히 유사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미국 차라 그런지 쉐보레 차량들의 디자인은 큰 차들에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디자인이 너무 좋더라고요. 후면부도 기존 모델 대비 상당히 과감하게 바꿨습니다. 테일 램프 디자인을 과감하게 했는데 상당히 괜찮네요. 다음은 기존 트래버스의 가장 큰 약점이었던 실내 디자인을 보시겠습니다. 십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칠 점 칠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됩니다. 일단 화면만 커도 요즘 차 느낌이 확 나긴 하죠. 현행 트래버스는 실내가 너무 아쉬웠었는데 드디어 타사 차량들과 비교할 수 있는 수준이 된 것 같습니다. 유에스비 포트도 여섯 개가 탑재되며 무선 충전 시스템 등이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조기가 디스플레이로 조작을 해서 상당히 아쉽다고 생각했는데 다행히도 아래의 기본적인 버튼들은 물리 버튼으로 남겨놓았습니다. 변속기 레버는 column식으로 적용됩니다. 트래버스는 팔 인승 모델이 기본이며 이 열 독립 시트를 장착한 칠 인승 모델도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powertrain을 보시겠습니다. powertrain은 기존 삼 점 육 리터 육 기통 자연흡기 엔진을 대신해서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을 장착했습니다. 새롭게 장착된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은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하여 최고 출력 삼백십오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삼 점 팔 킬로그램미터를 발휘한다고 합니다. 당연히 사륜 구동 시스템은 장착할 수 있고요. 물론 기존 육 기통 자연흡기 엔진에서 사 기통 터보 엔진으로 downsizing한 부분이 아쉽게 느껴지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downsizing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하이브리드 모델은 중국에서 등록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조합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합산 출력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며 엔진 출력은 이백일 마력이라고 합니다. 전기 모터와 결합하면 이백 마력 중후반대의 출력을 발휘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다만 하이브리드 모델은 중국 시장에 판매되는 트래버스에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북미 사양이 수입되는 우리나라에도 과연 출시가 될 수 있을까요? 제가 예상하기엔 하이브리드 모델은 수입이 안 될 확률이 더 높아 보이긴 하는데 전기차보다는 하이브리드가 대세인 지금 쉐보레가 공격적으로 트래버스 하이브리드 모델을 가지고 들어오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판매량도 정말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트래버스 풀체인지 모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